오늘은 하재열 작가의 신작 세 번째 수필집을 소개합니다. 요즘은 한 걸음도 아까운 시대죠. 그런 우리에게 이 책은 아주 조용하게 말을 겁니다. 헛걸음이라 좋다. 책장을 펼치면 그 말의 의미가 서서히 스며옵니다. 내 살아있음의 우연, 그걸 버텨내려 강기슭을 오르내릴지니 비틀리고 돌아가고 때로는 제자리 같아도 그 모든 걸 살아있음의 증거라고요. 우리는 늘 의미 있는 걸음만 걷고 싶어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단정하게 흘러가지 않죠. 헛걸음처럼 보였던 시간도 결국 나를 어디론가 데려갑니다. 조금 더 단단한 곳으로요. 책장을 넘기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. 멈춘 날도 흔들린 날도 모두 나였다는 걸. 지친 하루를 버티고 있다면 이 책은 큰 소리로 위로하지 않습니다. 조용하게 아주 부드럽게 당신의 마음 옆에 가만히 앉아줍니다. 잠깐 쉬어가고 싶은 날 한 페이지 넘겨보세요. 나날이 헛걸음이라 좋다가 여러분의 숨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맘온북이었습니다.